주 사 일제 직장인의 쉬는 날. 오늘은 저의 평일 휴무인 수요일인데요.
곧 이사갈 집에 들러서 침대도 들여놓고 가구 배치를 위해 크기들을 한번 재줬고요.
야무지게 밥솥 당근한 다음에 동네 친구가 된 친구랑 기념으로 기쁨의 소금빵을 같이 먹었어요. 저는 날이 따뜻해지면 경복궁 근처가 그렇게 좋더라고요.
서촌에서 경복궁, 삼청동까지 한번 산책을 쭉 해줬습니다. 전시를 보러 왔는데 매달 마지막 주 수요일은 문화가 있는 날이어서 무료 입장을 했어요. 유명한 호주 작가 론 뮤익의 전시가 있었고 관객들이 표현한 것을 모아서 완성시키는 체험형 전시도 있었어요. 꽃에서 영감을 받았다는 향수 브랜드도 한번 구경하고.
안국역을 걷는데 갑자기 소프라노 색소폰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날씨도 너무 좋고 걸음을 멈추고 음악을 듣는 사람들도 보기 좋고 갑자기 아리랑을 연주해버리시는데 진짜 오늘 낭만 치사량 초과였습니다. 저녁 약속을 가기 전에 카페에서 친구가 발행하는 매거진을 읽었어요. 근데 이 글들이 너무 좋아버리는 거예요. 저녁으로 먹은 땅콩 파스타가 말도 안 되게 맛있었고 맥주집에서 비프 칠리 육개장이란 안주를 시켰는데 진짜 육개장 사발면이 나와서 너무 웃겼어요. 친구들이랑 다 같이 네컷 사진까지 찍고서 아침 열한 시부터 저녁 열한 시까지 수요일 평일 휴무를 진짜 낭만 넘치게 보냈답니다. 그럼 바이!